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으면이에요. 길 가는데 깡패가 딱, 야, 잠깐 멈춰봐. 너 맨날 나한테 천 원씩 가져와. 천 원씩 얻어와야지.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너 나한테 죽어. 알겠죠? 그래서 얻어와야지. 만약 그렇지 않으면 얻어와야지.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다면. 자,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다면. 자, 연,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연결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알겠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으면. 자, cheek, 뺨, 볼입니다. 침을 cheek 하고 뱉었어요. 어디에서? 요 뺨에서, 요 볼에서 cheek 하고 나온 거예요. cheek 어디에서? 뺨에서, 볼에서 cheek, 뺨, 볼. 자, wealth, 부, 재산, 부, 아, 재산 부입니다. wealth 할 때 well, 잘 쓰. 돈을 왜 잘 쓸까요? 재산과 부가 많으니까. wealth, 잘 쓴다, 잘 쓴다. 아, 재산과 부가 많구나. wealth, 재산, 부입니다. 자, meal, 식사, 끼니. 자, 밀로 만든 한 끼 식사, 끼니, 밀죽이에요. 밀죽과 같이 밀로 만든 meal, 밀로 만든 식사, 끼니예요. meal, 식사, 끼니. 자, ruler, 지배자, 통치자. 자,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발로 눌러, 눌러가지고 지배자가 됐어요. 통치자가 됐어요. 눌러, 발로 눌러보세요. ruler, 지배자, 통치자. 자, ruler. 자, 책이 바람에 넘어가지 않도록 자로서 눌러놨어요. Ruler, 뭘로? 자로 눌러놨어요. Ruler. 자, 자, 앞에서는 발로 눌러서 지배자, 통치자가 됐고, 이거는 책장을 눌러서 자로, 아, 자로 눌러놓은 거예요. 자, harmony, 조화, 조화로움. 하모니카가 각각 구멍에서 나오는 음이 굉장히 조화롭죠? 그래서 하모니카, harmony, 조화, 조화로움. harmony, 하모니카, 조화, 조화로움. 자, stomach, 위. 자, 슥 떠먹, 슥 떠먹은 것은 어디로 가요? 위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슥 떠먹은 거, stomach. 어디로 가요? 위장. Stomach, 위, 위장. 자, judge, 판사, 심판, 판단하다예요. 자, judge 하니까 네가 졌지. 그러니까 내 생, 내가 봤을 땐 네가 졌지 하고 판사가 판단하는 거예요. 심판이 판단하는 거예요. Judge, judge, 네가 졌지, 네가 졌지. 그래서 판사, 심판, 판단하다. 자, turtle, 거북이. 자, 터트릴 수가 없어요. 왜? 딱딱하니까 등이 뭐예요? 거북이에요. Turtle, 터트릴 수가 없는 것, 거북이입니다. Turtle, 거북이. 자, 복습입니다. Otherwise, 너 천 원씩 얻어와. 얻어와야지. 천 원씩 얻어와야지. 만약 그렇지 않으면 죽어져. 만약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뜻이었어요. 자, cheek, cheek 하고 침이 어디서 나와요? 볼, 뺨에서 cheek 나왔죠? 자, wealth, wealth, 잘 쓴다. 왜? 재산과 부가 많으니까 재산, 부. 자, meal, 밀로 만든 식사, 끼니. 자, ruler, 사람들을 눌러서 뭐가 됐어요? 지배자, 통치자가 됐어요. 자, ruler, 책장 넘어가지 않도록 눌렀어요. 뭘로? 자로 눌렀죠. 요 자하고 지배자, 통치자예요. 자, harmony, 하모니카 음악, 음이 각각 어, 칸에서 나오는 음이 조화, 조화로움. stomach, 슥 떠먹은 게 어디로 갔어요? 위장으로 갔죠. 위장. 자, judge, 네가 졌지? 판사, 파, 심판, 판단하다죠. 자, turtle, 터트릴 수가 없어요. 딱딱해서 거북이죠. 자, 테스트입니다. Otherwise. 무슨 뜻이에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Cheek, 볼, 뺨이죠. 뺨, 뺨, 볼. Wealth, 부, 재산. 그죠? 재산, 부. Meal, 식사, 끼니. Ruler, 지배자, 통치자. 자, 또 다른 뜻이 있죠? 자, 그냥. 다음에 harmony, 조화, 조화로움. Stomach, 위장. Judge, 무슨 뜻이에요? 판사, 심판, 판단하다. Turtle, 거북이죠? 잘했습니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